안녕하세요. 허승용 회계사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십일월이 되면서 많은 사업자분들께서 생각보다 큰 금액이 고지된 건강보험료 때문에 당황스럽다는 연락을 주고 계시는데요. 특히 사업자분들 중에는 올해는 소득이 줄었는데 왜 이렇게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오죠? 라거나 사업자를 올해 폐업했는데 작년 소득 기준으로 또 보험료를 내야 하는지 이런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사실 이건 건강보험료가 현재, 즉 이천이십오 년의 소득이 아니라 예전 소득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부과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건강보험료가 현재 소득과 다르게 고지되는지 그 구조부터 건강보험료를 합법적으로 줄일 수 있는 제도, 바로 건강보험 소득정산제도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소득이 줄었거나 휴업, 폐업, 프리랜서 해촉 등으로 소득 활동이 중단되신 분들이라면 건강보험 소득정산제도 신청을 통해 건강보험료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올해 소득이 줄었는데도 건강보험료가 너무 많이 나왔다고 느끼셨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보험 소득정산제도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우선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가 어떻게 부과되는지 그 구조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직원이 없는 개인 사업자나 프리랜서처럼 직장가입자가 아닌 분들은 건강보험료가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부과됩니다. 바로 재산과 소득입니다. 재산 기준의 부과 방식은 부동산 등 재산은 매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확정이 되고, 이 자료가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돼서 해당 해 십일월부터 다음 해 시월까지 건강보험료 산정에 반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확정된 기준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 적용되는 구조입니다. 소득 기준은 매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해당 신고 내용이 건강보험공단으로 전달이 되고 같은 해 십일월부터 다음 해 시월까지 건강보험료 계산에 반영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사 년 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 신고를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하게 되면 이 신고 내용이 건강보험공단으로 전달돼서 이천이십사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는 건데요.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에 소득이 반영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전까지, 즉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는 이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실제 소득이 발생한 시점과 건강보험료에 반영되는 시점 사이에 일 년 이상의 시차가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업소득이 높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휴업이나 폐업 또는 프리랜서 해촉 등이 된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에 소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발생한 높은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부과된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낮아진 소득이 건강보험료에 반영되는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전까지는 휴업, 폐업 등으로 인해 소득이 없거나 낮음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높았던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는 데 있어 소득 반영에 시차가 있다 보니 이런 불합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건데요. 이러한 상황은 지역가입자뿐만 아니라 직장가입자 중 근로소득 외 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는 직장가입자에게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됩니다. 급여 외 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는 직장가입자의 경우 급여 외의 소득 중 이천만 원을 넘는 소득에 대해서 팔 퍼센트의 소득 월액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기 때문인데요. 직장을 다니면서 온라인 쇼핑몰과 같은 사업을 운영해서 사업소득 등이 발생하는 직장인 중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가 바로 소득부과 건강보험료 정산제도입니다. 소득부과 건강보험료 정산제도는 소득에 대해서 보험료 조정 정산을 신청한 경우 다음해 십일월에 국세청에서 확인된 소득으로 소득정산을 신청한 연도에 보험료를 재산정해서 그 차액을 부과 또는 환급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신청 대상은 소득이 감소 또는 증가한 지역가입자나 소득이 감소 또는 증가한 직장가입자 중 보수 외 소득 월액 보험료 부과 대상자입니다. 다만 소득의 종류 중 사업소득과 근로소득만 조정이 가능하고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등은 조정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득부과 건강보험료 정산 조정 신청을 하게 되면 원칙적으로 그 다음 달부터 건강보험료 조정이 되는데요. 다만 예외적으로 매월 일 일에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그 달부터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종합소득금액 증명원이 발급되는 칠월의 경우에는 칠월 일일부터 팔월 십일 사이에 소득금액 증명 제출을 통해 소득 감소 조정 신청 시 칠월분부터 건강보험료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일월에 그달 일 일부터 그달 보험료 납부 마감일 사이에 신청하는 경우에는 해당 월부터 조정 적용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소득이 감소한 경우 건강보험 홈페이지나 건강보험 모바일 앱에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거나 팩스, 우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 신분증이 필요하고요. 소득 정산, 부과, 동의서 작성과 함께 소득활동 중단이나 소득 감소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즉 휴폐업 사실 증명서나 해촉 증명서, 국세청 소득금액 증명원 등을 제출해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을 하게 되면 조정 신청 대상연도 일월에서 십이월에 실제 납부한 건강보험료와 다음해 십일월 국세청 등으로부터 확인된 소득으로 재산정한 보험료와의 차액을 다음해 십일월에 정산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올해 납부한 건강보험료에 대해 다음해 사월 건강보험료 정산을 하는 직장가입자와 유사한 구조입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조정 신청 시점에 관계없이 조정 대상연도 일월에서 십이월 전체가 건강보험료 정산 대상이 되는 건데요. 즉 이천이십오 년에 건강보험료 소득 정산 신청을 하는 경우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조정 신청을 하든 또는 십이월에 조정 신청을 하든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십이월 전체 기간을 대상으로 건강보험료 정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소득을 기준으로 매월 팔십만 원씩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던 직장가입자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소득이 줄어들게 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후 이천이십사 년에 소득금액증명원이 발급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소득부과 건강보험료 정산조정 신청을 해서 건강보험료 납부금액이 칠월부터 매월 이십만 원으로 낮아지게 되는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건강보험료 납부금액은 일월에서 유월에는 매월 팔십만 원씩 총 사백팔십만 원, 그리고 칠월에서 십이월에는 매월 이십만 원씩 백이십만 원, 연간 총 육백만 원을 납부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이천이십오 년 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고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로부터 확인된 소득으로 재산정한 이천이십오 년의 건강보험료가 사백만 원인 경우 기존에 납부했던 이천이십오 년의 총 건강보험료 납부금액 육백만 원과의 차액인 이백만 원을 환급 정산받게 됩니다. 즉 소득부과 건강보험료 정산조정 신청의 혜택을 보게 되는 건데요. 하지만 조정 신청을 했는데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의 소득이 크게 늘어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국세청 확인소득 기준 이천이십오 년의 건강보험료가 천만 원인 경우에는 천만 원에서 이 납부한 건강보험료 육백만 원과의 차액인 사백만 원만큼 정산보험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이처럼 정산조정 신청 시 유의하실 부분은 건강보험료 정산에 따라 환급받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추가 납부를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정산 신청을 통해 환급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때만 정산조정 신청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만약 이천이십오 년에 소득이 낮을 것으로 예상해서 건강보험료 정산조정 신청을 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실제 소득으로 건강보험료를 정산할 때 추가로 납부해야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경우라면 신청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신청 취소도 가능하니까 이 소득정산 제도를 신청하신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예상소득 기준의 건강보험료와 비교하셔서 추가 납부가 예상되는 경우라면 기존에 신청하신 것을 취소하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업자분들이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소득부과 건강보험료 정산조정 신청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제도는 도입된 지 삼 년 정도 되었는데 아직도 이 제도의 존재를 잘 모르시거나 신청 방법을 몰라 놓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 올해는 소득이 줄었는데 건강보험료는 왜 더 많이 나왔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사업자나 프리랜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내용 꼭 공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승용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